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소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일기와 다꾸를 사 년간 해왔다고 했잖아요. 제가 사 년 동안 일기랑 다꾸를 하면서 일기를 매일 쓰는 습관을 잡는 것도 어려웠지만 습관을 잡더라도 또 어려운 게 있더라고요. 바로 매일 다꾸를 하는 거예요. 다꾸하는 스타일에 따라 조금 이야기가 달라질 수도 있지만 다꾸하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아, 오늘은 다꾸하기 귀찮다. 아, 오늘 다꾸하기 싫다. 아, 오늘 일기만 쓰고 끝낼까? 여기서 두 가지 갈래길이 나타납니다. 지금까지 계속 다꾸와 일기를 해온 다이어리에 오늘은 그냥 일기만 쓰는 길. 지금까지 계속 다꾸와 일기를 해왔으므로 오늘도 다꾸를 어떻게든 해내고 일기를 쓰는 길. 저는 제 다이어리를 한 권의 잡지처럼 만들고 싶거든요. 잡지를 펼쳐보면 늘 다양한 사진과 레이아웃, 글이 있는 것처럼 제 다이어리도 멋진 잡지처럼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다꾸는 늘 놓을 수 없었고 다꾸 없이 일기만 쓰려고 하면 제 안의 편집장이 그걸 용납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늘 두 번째 길을 골랐어요. 첫 번째 길을 택하는 것에 전혀 거리낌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은 보지 않으셔도 괜찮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두 번째 길을 택하는 사람이었고 그 길 끝에서 알게 된 점을 알려드리려고 하거든요. 두 번째 길을 택해보신 분들은 알 텐데 이 길이 상당히 험난합니다. 다꾸도 창작의 영역인지라 아이디어가 떠올라야 하고 부지런히 몸을 움직여야 한단 말이죠. 하지만 하기 싫은 걸 하는데 아이디어가 쉽사리 떠오를 리도 없고, 그래서 그렇게 인내와 고통의 시간이 하염없이 흐르게 되는 거죠. 저도 그런 인고의 시간을 계속해서 거쳐오다 보니까 다꾸를 매일 하는 건 어렵다라고 인정은 했거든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 안의 편집장이 어려워도 멋진 잡지로 하나의 다이어리를 완성하고 싶다라고 계속 박박 우겨대서 어떻게 해야 일기와 다꾸를 밸런스 있게 가져갈 수 있을까 그렇게 계속 고민한 결과 꽤 괜찮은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바로 다꾸와 일기를 함께하는 다이어리와 일기만 쓰는 다이어리를 분리해서 두 권의 다이어리를 운용하는 거예요. 두 권의 다이어리를 두고 그날그날 마음 내키는 대로 다꾸와 일기를 함께하건 일기만 쓰건 하는 거죠. 이 방법의 좋은 점은 다꾸와 일기를 통해 나만의 잡지 한 권을 완성할 수도 있고, 다꾸가 하고 싶지 않은 날에는 별다른 죄책감이나 뭐 부담감 없이 일기만 쓰는 다이어리를 꺼내서 일기를 편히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에이 파이브 육십 다이어리를 쓰는데 이게 삼 개월이면은 한 권이 다 차거든요. 그래서 삼 개월 후에 새로운 다이어리를 꺼내서 이제 다꾸와 일기를 하는데, 사실 이 다이어리를 삼 개월 동안 하나만 쓰는 것도 조금 질린다? <laughs> 가끔씩은 다른 다이어리를 쓰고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단 말이죠. 그런데 이 방법을 쓰면은 한 번에 두 권을 쓸 수 있으니까 이런 지점도 좀 해소가 되더라고요. 물론 이제 두 권으로 분량이 나눠지니까 두 권을 함께 쓰면 육 개월 정도 돼야 얘네를 다 쓰게 돼서 사실 따지고 보면은 그냥 조삼무사이긴 한데, 그래도 일단은 제가 일기 쓸 때 당시는 기분이 좋으니까요. 그래서 저처럼 다꾸와 일기를 매일 하고는 싶은데 다꾸가 하기 싫은 날에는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인 분들에게는 이렇게 다이어리 두 권 쓰기를 추천드립니다. 다꾸가 하고 싶은 날에는 마음껏 다꾸를 하면 되고, 다꾸가 하기 싫은데 일기를 써야 하는 날에도 부담 없이 일기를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더 여러 권의 다이어리를 쓰는 방법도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기는 나중에 내가 다시 볼 거라고 염두에 두고 쓰는데, 여러 권으로 나눠서 일기를 쓰게 되면 나중에 일기를 볼 때 너무 불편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다이어리에서 이십일 일자 일기를 보고 그리고 그 다음 날짜 일기를 보려는데 날짜가 이십삼 일로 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동시에 쓴 다이어리가 이렇게 두 권뿐이면은 다 바로 다른 이 다이어리로 넘어가서 그 다음 날짜를 보면 될 텐데, 이 다이어리 외에 또 다른 다이어리가 뭐 두 권, 세 권 더 있다고 하면은 이십이 일자의 일기를 보려고 여러 다이어리를 뒤적여야 되는 상황이 나오잖아요. 저는 그래서 되도록 두 권 정도로만 한정을 짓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이 방법에도 한계점은 있어요. 일단 두 권을 운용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어느 한 권이 먼저 끝이 나게 될 거고 나머지 한 권이 남게 돼요. 정말 운 좋게 두 다이어리가 비슷하게 쓰여져서 남은 한 권의 분량이 많지 않다면 그냥 그대로 끝내고 다음 두 권을 시작하면 되겠지만 그건 정말 운이 좋을 때고요. 보통은 아마 많이 차이가 날 거예요. 어떤 식으로 다이어리 두 권을 썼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지겠지만 저는 다꾸를 많이 하는 편이다 보니까 일기 쓰는 다이어리가 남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남은 걸 그냥 쿨하게 넘길 수 있다면 또 상관없겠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계속 아깝고 신경이 쓰인단 말이죠. 이 두 권이 제가 최근까지 쓴 다이어리인데요. 지금 여기 다꾸와 일기를 하는 다이어리는 다 찼고 일기만 쓰는 다이어리는 어, 이 정도로, 네, 요 정, 요 정도로 이렇게 빈 종이가 남아있어요. 크기가 크지 않기 때문에 요거를 실제 분량으로 따지면은 한 일주일이면 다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요. 그 일주일 동안 제가 여기에만 다 일기를 쓸 수도 있지만 다꾸도 하고 싶단 말이죠. 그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일단 저는 실수라고 완전한 결론이 나오기 전까지는 최대한 방법을 찾아보면서 이 방식을 유지해보려고 해서 또 생각해낸 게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든 다이어리가 끝나면 다른 쪽의 다이어리를 기다리거나 그냥 넘기는 게 아니라 끝이 난 다이어리 그 다음에 다이어리를 꺼내고 끝나지 않은 것과 그대로 유지시켜 가는 거예요. 조금 복잡할 것 같아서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에 우선은 다이어리와 다이어리 꾸미기와 일기를 함께 쓰는 다이어리를 이만큼 어, 이 정도 기간 동안 쓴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일기만 쓰는 다이어리가 있어서 그 기간을 이만큼 한다고 했을 때 이렇게 그린 것처럼 이 두 개의 다이어리가 같은 기간만큼 쓰게 된다고 하면은 참 좋겠지만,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할게요. 보통은 이 일 번, 이 번이 있을 때 일 번이 이렇게 먼저 끝나고 나머지가 계속 유지되는 상태가 되거나, 아니면은 이 번이 이번에는 먼저 끝나고 나머지가 계속 유지되는, 이런 식으로 다이어리를 사용하는 기간에 차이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남은 한쪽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해야 될지를 고민을 해야 돼요. 이거를 그냥 남은 만큼을 버리고 새롭게 두 권을 시작할 것인지, 아니면 이 남은 기간만큼 그냥 이 다이어리에만 온전히 일기를 다 써서 이렇게 두 권을 다 채우고 그 다음 두 권으로 넘어갈 것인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제 새로운 방법으로 일 번이 있고 이 번 다이어리가 있을 때 일 번이 먼저 끝나고 이 번의 다이어리가 이만큼의 또 분량이 더 남아있다고 했을 때 여기서 그냥 바로 일 다시 이 번, 일 번 다이어리 용도의 그 다음 다이어리를 바로 그냥 꺼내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어, 좀 짧게 그려졌는데, 그렇게 해서 그냥 이 기간만큼은 이 일 다시 이 번이랑 이 번이랑 같이 섞어서 일기를 쓰는 거죠. 그런데 이러면 나중에 일기를 다시 볼 때 그 번거로울 수 있다라는 그 지점하고 다시 또 충돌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요런, 요 정도의 특정 구간에서는 사실상 세 권의 다이어리를 쓴 셈이 되니까 뭐 일기를 여기를 펴봤다가 여기를 펴봤다가 여기를 펴봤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혼잡함을 낮추기 위해서 인덱스를 별도로 좀 만들어가지고 이제 책갈피처럼 그냥 그 해 시작하는 다이어리 맨 처음에다 꽂아놓고 나중에 일기를 다시 볼 때는 이 인덱스를 참고해서 언제 일기는 여기에 있구나, 언제 일기는 여기에 있겠구나, 뭐 언제쯤 일기는 여기에 있겠구나 해서 그렇게 일기를 다시 좀 편하게 다시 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봤어요. 근데 또 이제 사실 세 권 정도면은 그래도 좀 펼쳐놓고 뒤적여 볼만도 하지 않나 싶긴 한데, 제가 이렇게 좀 딱딱딱 정리해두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렇게 인덱스를 별도로 만드는 걸 지금 올해부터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이 인덱스까지 별도로 만들면서까지 이렇게 이 방법을 꼭 고집해야 되냐 하면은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요. 저는 이런 번거로움도 또 그게 또 아날로그의 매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결국 자신의 성향에 맞춰서 조금씩 방법을 수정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인덱스까지 필요 없겠다 싶으면 안 만드셔도 되고, 그냥 두 권을 다 끝내고 시작하겠다고 하면은 그러셔도 되고. 아, 근데 두 권을 이제 고를 때 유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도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웬만하면 두 권 다 만년형 다이어리거나 날짜가 아예 없는 노트를 쓰는 게 좋습니다. 날짜형 다이어리 같은 경우에는 날짜가 이미 다 정해져 있고 그 날짜에 맞게 칸이 배분되어 있잖아요. 근데 내가 이 다이어리에서 이십일 일자 일기를 안 쓰고 이십일 일자는 그냥 여기다가 쓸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이 다이어리는 이십일 일이 빈칸으로 남게 되잖아요. 이제 그런 여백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날짜형으로 써도 무방하지만 그게 좀 신경이 쓰일 것 같다 그러면 애초에 만년형이나 노트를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보통 다꾸와 일기를 이제 에이파이브 육십 다이어리에 날짜형이 아닌 좀 다양한 속지로 해서 쓰고 있고요. 일기를 쓰는 다이어리는 노트나 만년형 다이어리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권의 분량도 잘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나는 일 년 동안 한 권만 써오던 타입이다 라고 하면은 이제 다이어리를 두 권으로 나눴을 때 평소 써오던 양의 절반 정도 되는 양으로 다이어리를 두 권으로 나눠야 일 년에 두 권을 쓸 수 있는 셈이 되겠죠. 아니면은 이제 이 년 동안 두 권을 동시에 쓰셔도 되긴 하는데, 이제 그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을 찾아서 두 권을 운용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꽤 시행착오들이 있을 텐데요. 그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좀 고민을 해봤는데 답이 없더라고요. <laughs> 이거는 너무나도 각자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제가 딱 뭐는 뭐다 이렇게 지정을 해드리기가 조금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일단 저는 이렇게 다꾸도 하고 싶고 일기도 하고 싶은데 매일같이 이 두 개를 다 할 자신은 없다라고 했을 때 다이어리를 두 권으로 나눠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걸 제안 드리는 거고요. 저도 그 시행착오 과정에서 좀 쓰다 말다 쓰다 말다 하는 노트들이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어차피 인덱스를 만들 거라고 하면은 뒤늦게라도 그쪽 좀 비어있는 노트들에다가 일기를 추가로 써서 걔네들도 좀 용도를 다 하게끔 만들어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는데 뭐 그렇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그 지난 실수에 굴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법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 아닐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다꾸와 일기를 계속 해오면서 조금 불편했던 점을 저는 어떻게 개선시켰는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사실 뭐 간단히 생각하면 그냥, 그냥 일기장이니까 다꾸와 일기를 계속 하다가 어, 하루는 다꾸 안 하고 일기만 쓰고 그래도 되지 않냐 할 수 있는데, 이게 그게 용납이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제 저 같은 사람들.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 위해서 좀 생각해낸 방법이니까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라고요. 사실 이 생각의 키포인트는 한 번에 한 권의 다이어리만 쓰지 않는다라는 거에 있긴 하거든요. 이게 저도 그렇고 사람들이 좀 은근히 일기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한계점들이 있더라고요. 일기는 뭐 매일매일 써야 하고 아니면은 한 권에 써야 하고 그런 것들. 저도 다꾸와 이 일기 사이의 밸런스를 찾다가 어, 일기를 꼭 한 번에 한 권의 다이어리만 써야 하나? 라는 의문을 가지고, 아, 꼭 그러지 않아도 되는구나 라는 거를 깨달아서 이런 식으로 방법을 지금 만들어낸 건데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정말 이 방법을 그대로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사용하시다가 아, 좀 나는 이런 이런 부분이 불편하다 해서 발전시켜 나가셔도 되고요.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좀 저한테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저도 더 발전된 방법을 쓰고 싶어가지고. 이제 저처럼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에게는 제 제안이 좀 해답이 되었으면 하면서 오늘도 즐겁게 다꾸와 일기 쓰셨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는 어떠셨나요?